이렇게 따는 거예요. 예, 안녕하십니까. 삼훈행복농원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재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약 한 800평 정도의 연동하우스고요. 스마트팜으로도 같이 이렇게 연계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딸기 재배는 9월 중순에 심어서 첫 수확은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시작을 해서 6월 초까지 수확을 하고 체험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생 단체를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은 가족 단위나 연인 간 받고 있는데, 오픈 시간은 10시 30분부터 시작을 해서 늦어도 2시까지만 오시면 편안하게 마음껏 딸기를 따서 먹으면서 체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 맛있는 딸기 고르는 방법은 딸기 꽃받침이 있는데, 꽃받침이 이렇게 딸기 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것보다 딸기 반대 방향으로 뻗쳐 있는 것들을 선택을 하시면 맛있는 딸기 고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완전 맛있는, 달고 맛있는 딸기를 먹고 싶다 그러면 위에까지 빨갛게 익은 딸기를 고르시면 제일 맛있고요. V, 손가락에다 끼기, 살짝 잡고 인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딸기 따서 먹는 거는 무제한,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잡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집에 가져가실 때는 400g 한 팩씩 포장해 가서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